오늘은 다이어트 중에 당지수 다이어트라는 게 있거든요. 또는 이제 뭐 저인슐린 다이어트라고 얘기하는데, 뭐 당뇨 환자가 아니더라도 당을 많이 올릴 수 있는 탄수화물이나 당을 억제해서 체중을 좀 빼주는 그런 다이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 부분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당지수 다이어트의 원리는, 우리 몸에서 보통 이제 당이 들어오면 혈당이 올라가게 되고, 이 혈당이 올라가는 것 때문에 이제 인슐린이 이제 분비가 돼서, 인슐린이 보통 이 당을 근육이나 간으로 보내서 이제 글리코겐 형태로 이제 저장을 하게 되는데, 이게 당이 너무 많다 보면은 남은 당은 이제 지방으로 축적이 되거든요. 이 당을 많이 먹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그 먹은 당이 에너지로 다 쓰이지 않는다 그러면 남은 게 다 지방으로 가기 때문에, 보통 이제 우리 다이어트에서 이제 탄수화물을 적게 먹어서 이런 지방으로 가는 걸 막는 그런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는데, 그거하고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그 탄수화물 중에서도 또는 이제 당 중에서도 당을 좀 많이 올리는 그런 음식들이 있어요. 그런 거를 이제 당지수가 좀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런 음식을 좀 피해서 하는 게 이 당지수 다이어트의 핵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먼저 이 당지수가 높은 음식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당지수가 높은 음식은 보통 이제 쌀밥, 식빵, 떡, 국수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가지고 만든 음식들이 대부분 당지수가 높거든요. 그래서 음식 섭취를 했을 때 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와 더불어서 이제 이 당이, 남은 당들이 지방으로 축적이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에, 그런 정제가 잘 된 그런 탄수화물은 피해서 드시는 게 좋고, 대신에 먹을 수 있는 거는 쌀밥 대신에 이제 현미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식빵 중에서도 이제 통곡물로 만든 그런 빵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이제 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소화 과정에서도 지방으로 급격하게 이제 좀 나중에 변하게 되는 그런 걸 좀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통곡물이라든지 현미밥 이런 걸로 대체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먹는 순서에 따라서 혈당이 올라가는 게 좀 더뎌지거나 아니면 또 급격하게 빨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보통 음식을 먹을 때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제일 늦게 먹으면 이 나중에 먹은 탄수화물의 그 흡수에서 혈당을 올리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서 이런 음식 먹는 순서도 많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음식 조리에 따라서 같은 음식이라도 이 당지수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고구마 같은 경우 생고구마는 당지수가 좀 낮은 음식이거든요. 당지수가 40, 50 요 사이 정도 되는 음식인데 구웠을 때는 95까지 올라가거든요. 물론 이제 군고구마 달달하고 더 맛있기는 한데 생고구마나 군고구마에 따라서 또 이 당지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조리 방법도 이 당지수를 결정하는데 그 차이를 만드는 그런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쪄서 먹으면은 그 중간 정도 또 돼요. 그래서 60에서 70 사이 정도 돼서 고구마를 뭐 생으로 먹기는 좀 힘들고 군고구마라든지 뭐 삶은 고구마라든지 이렇게 나눠 보면은 삶아서 먹거나 쪄 먹는 게 당지수를 올리는 걸 좀 낮출 수가 있어서 그런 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당지수 다이어트에 또 한계점이 있거든요. 이게 당지수가 낮다고 해서 칼로리가 낮은 건 아니에요. 그래서 당지수가 낮은 음식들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이제 칼로리 섭취가 많아져서 그러면 또 이제 체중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당지수와 함께 내가 먹는 양은 어쨌든 어느 정도 제한을 둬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탄수화물을 전체적으로 좀 줄인다는 의미로 보면은 이 당지수 다이어트가 어쨌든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맞습니다. 오늘 시간은 당지수 다이어트, 저인슐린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렸는데, 이게 이제 뭐 결국엔 체중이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대사성 질환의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뭐 체중이 좀 많이 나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 약간 당지수가 낮은 음식 위주로 이제 식사를 바꿔보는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전체적으로 좀 줄이는 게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고 나중에 이런 대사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요 당지수 다이어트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